안녕하세요. 남기세병원에서 신경외과 전문의로 근무하고 있는 송성규입니다. 오늘은 척추질환에서 가장 많이 보편적으로 쓰이는 치료법인 신경성형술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신경성형술이란 가능하지 않는 만성통증 환자에서 사용해 볼 수 있는 비수술적 치료법으로 신경유착에 의해 발생되는 통증을 박리를 하고 약물을 뿌려서 염증을 최소화시키는 방법입니다. 신경유착에 의해 발생하는 염증과 통증을 완화하는 치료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매우 간단한 시술이지만 그래도 시술자의 테크닉과 숙련도에 따라서 치료 결과가 매우 달라질 수 있는 치료법입니다. 신경성형술 시술은 10에서 20분 정도 소요되며 국소 마취로 진행되고 고령 환자나 만성 질환자에서도 부담이 적은 그런 시술법입니다. 또한 출혈, 흉터, 감염 위험이 적은 편이고 당일 입퇴원이 가능해서 빠른 일상으로 복귀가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 시술을 하면서 환자와 의사가 대화를 하며 시술을 할 수 있어 문제가 생겼을 때 대처가 바로바로 가능한 장점이 있습니다.